안녕하세요, 혜안이올시다. 오늘 해볼 것은요, 맞습니다. 바로바로 폴가이즈 시즌포입니다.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렇습니다. 폴가이즈 제작자분들께 어몽어스 스킨을 받았습니다. 박수! 제가 또 폴가이즈 프로게이머이자 어몽어스 프로게이머이기 때문에 또 저를 위해서 이렇게 만들어주지 않으셨나 싶습니다. 폴가이즈 개발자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뽀뽀. 그러면은 저번에는 소개를 해드렸다면 이번에는 굉장히 다양한 공략들을 가지고 왔습니다. 그럼 다양한 공략들 재밌게 보시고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럼 let's go! 아, 이거 어몽어스에 있는 계란 그 스킨 구현했네요. 이거 한 삼십 년 된 반숙 같은데 이건 여러분 드시고, 네, 저는 저희 집 냉장고에 있는 거 먹을게요. 히트 퍼레이드! 지금부터 일 등의 길로 여러분을 안내하겠습니다. 자, 등만 보고 따라오시면 됩니다. Let's go! 이쪽으로 가자. 여기서 떨어질 것 같으면 미리 떨어져도 되는데, 야, 애들 에이스 견제하는 거 봐. 따라가죠. 그치. 마치 출근길 기-, 지하철 같아요. 밀어주고 가운데 문 열렸네요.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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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막차인데!
출입문 닫습니다. 출입문이 열립니다.
괜찮습니다. 막차인 줄 알았는데 막차가 더 있었어요. 좋아요. 괜찮아요. 사십사 명 자리 많아요. 예. 여유를 가지고 쏙! Game over. I'm saying. 뭐 첫 판이니까 뭐 가볍게, 예, 갈게요. 일 대 사십사. 큰 팬! 우리 집엔 후라이팬! 이거는 팬을 통해서 바람을 이용해서 가면 되거든요. 출발했습니다. 밟을 수 있거든요. 여기 밟을 수 있고요. 점프 점프. 괜찮습니다. 당황하지 않고 천천히 갈게요. 괜찮습니다. 당황하지 않고 천천히 갈게요. 그러니까 이 여기 <laughs> 자, 여기서 시작해도 들어갈 수 있다는 걸 제가 보여드리려고 일부러 세 번 떨어졌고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여기서 항상 포기하시잖아. 끝까지 가야 돼 우리는. 우사인 볼트가 세상에서 달리기 제일 빠른 사람이 왜 빠른 사람인지 아세요? 제가 어떻게 알아요? 왜 박지성 선수가 왜 세계 최고의 구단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에서 뛰었는지 아십니까? 뭐 축구를 잘해서겠죠. 예. 자, 아무튼 저희는 폴가이즈를 잘하면 되겠습니다. 예. 그 말이 하고 싶었고요. 여러분들 할 수 있습니다. 천재는 삼 퍼센트의 노력과 구십칠 퍼센트의 노력으로 탄생된다. 아니 뭐, 뭔 소리야. 천재는 일 퍼센트의 노력과 구십칠 퍼센트의 재능으로 탄생된다. 포기하지마, 포기하지마. 괜찮아요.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긴 개뿔이 좋아. 오른쪽 위에 보세요 여러분들. 지금 삼십이 자리 중에 여섯 명 들어갔습니다. 예? 충분히 들어갈 수 있습니다. 예. 아까 꼴등으로 시작했지만 지금 거의 상위권을 유지하고 있는 모습 어떠세요? 가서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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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고 <laughs> 하하 퍼킹 이지. 자, 여기 애들끼리 오우 박수 보소. <laughs> 야, 거만하네. <laughs> 뭐야?
성공! 자, 애들 하는 거 보면서 물이나 좀 시원하게 한잔 할게요. 예, 목을 말을 아니 목을 계속 쓰니까 목이 아프네요. 맛있다. 소리 낼 줄 알았죠? 야, 맛있어. 어, 이번에 많이 떨어질 것 같은데? 오! 일 대 이십. 점점 반에서 공부 잘하는 친구들만 모이고 있습니다. 예. 저는 항상 학교 다닐 때 그런 상위 그룹에 속하지 못했는데, 하지만 폴가이즈에선 상위 그룹에 속한다는 사실 말씀드리면서 이것이 상위 클래스다. 상위 클래스. 자, 이거는 신맵이죠. 저번에 제가 한번 떨어졌었는데 이렇게 올라가는, 아, 예, 이번에는 제대로 보여드릴게요. 자, 이게 움직이면서 그대로 가는 겁니다. 예. 출발! 자, 애들한테 앵겨줍니다. 엥, 엥, 야. 가볍게 가지고 여기도 가볍게 가줘요. 이 무빙 중요합니다. 진화! 자, 편의점 여기서 디지몬 부금 진화! 삐우 삐우 삐우! 피해줘. 방파제 피해줘. 컨트롤러 피해줘. 쑥 쑥 가지고 내려올 때쯤 해서 지금이다. 쏙 가지고 여기서 점프 점프 그래서 점프. 어, 괜찮아요, 괜찮아요. 오! 여기만 타 있으면 되거든요. 예. 올라갈게요. 여기서 그대로 담장 크게 넘어갑니다. 성공! 얘들아, 일 등 내가 할 건데 왜 이렇게 열심히 해? 그래 그래, 들어가고. 자, 이제 단 여섯 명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그래, 들어가고 멀리 안 나간다. 그래. 자, 여기서 승부를 갈라놓을 다음 맵은 로얄 펌플. 꼬리잡기 개인전이네요. 순발력과 지구력과 그리고 목청 그리고 기합이 중요합니다. 기합 한번 넣고 갈게요. 하이야! 어? 내가 가지고 있네? 응, 절대 안 뺏겨. 응, 안 뺏겨. 응, 내 꼬리야. 응, 안 뺏겨. 응, 응, 다시 뺏으면 돼. 어. 아니, 같은 우리 어몽어스끼리 해야지. 야, 막자, 막자, 야, 막자. 안 돼! 어, 농락당하고 있어. 와! 뺏어! 뺏어! 야! 아, 처음부터 일 등 해버리면 너무 재미없잖아요. 예. 뭐 영화에도 마찬가지지만 저 영상에는 항상 기승전결이 필요합니다. 예. 방금 그냥 승이었고요. 예, 위기, 아, 뭐야, 전개, 발단, 위기, 결말 이건가? 방금은 위기였습니다. 이제 결말 보여드릴게요. 출발! 가운데로 갈게요. 가운데로 가서 눈치 보다가, 그렇지. 살짝 눈치 볼게요. 눈치 보다가 어디야? 열어줘 얘들아. 저기네. 점프! 오! 이 단 점프! 이런 식으로 눈치 보시면 됩니다. 성공! 롤 아웃! 아, 이거 너무 쉬워서 노잼인데 이 맵. 이제 이런 기본 맵 같은 경우는 너무 쉽죠. 네, 저 같은 경우는. 어!
안되겠다. 제대로 해야겠다. 툰드라런! 자, 편집자님 이거 저 진지하게 갈게요. 저 재밌는 부금 그런 웃긴 부금 다 빼주시고 진지하게 갈게요. 가자. 모든 맵 일 등으로 그냥 돌파할게요. 자, 여기는 여기보다 이쪽으로 가는 게 훨씬 빠릅니다. 꿀팁. 지금 아이들 꽁무니도 보이지 않습니다. 저 앞층 띠용 띠용. Absolutely great. 아니요, 편집자님 전에 했던 그 막 떨어졌던 거 넣지 말아주시고. 이제 이런 기본 맵 같은 경우는 너무 쉽죠. 네, 저 같은 경우는. 어! 또 너무 일 등하는 모습만 보여드리면 또 너무 재미없잖아요, 그쵸? 네, 너무 재수없기도 하고. 아, 지금 또 재수없다고요? 죄송합니다. <laughs> 네, 죄송합니다. 숏서킷. 자, 이것도 신맵인데 신맵 연구를 굉장히 많이 했거든요. 따라오세요. 이번엔 공략으로 갈게요. 저번엔 소개를 해드렸다면 이번엔 공략. Let's go, let's go. 여기 왼쪽에 길이 있습니다. 새길이. 그리고 여기를 밀어줘요. 밀어주면 애들이 밀어 방향이 생기거든요. 그 방향 그대로 갈게요. 방향 그대로 가지고 이 단 점프해서 넘어가지고 그냥 그대로 갈게요. 가서 점프 해주고, 이게 파란색일 때는 점프가 높게 된, 높게 됩니다. 예. 그리고 빨간색일 때는 점프가 낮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때 파란색일 때 쭉 저 뒤에 있는 버튼을 눌렀으면은 바뀌어요. 그리고 여기서 이거를 밟아줍니다. 그대로. 어때요? 앞에 이 친구밖에 보이지 않네요. 굉장히 스무스합니다. 일어나 주시고, 오케이, 일어나 주시고, 일어나세요. 일어, 일어나세요. 일어나세요. 학교 가야지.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직 상위권이기 때문에 넘어져도 괜, 괜찮지 않을 것 같습니다. 당황하지 않고. 자, 핑크색일 때는 점프가 낮아. 이거 보세요. 낮죠? 파란색일 때는 점프가 높습니다. 이 단 점프. 고점에서 이 단 점프 해주고. 자, 여기 밟아줘야죠. 삐용 삐용 가주면 일 등. 말씀드렸죠. 항상 포기하지 마세요. Now I'm saying The Hoverboard Hero Zone. 우리 집 화이트보드. 진정한 고수는 그냥 우직하게 서 있는다. 최소한의 움직임을 사용할게요. 올 때쯤 와서 슝 슝. 괜찮아요. 올라가서 슝 올라가고 올라가고 슝. 어제 호버보드 밑에 왔죠? 내려가줘요. 압도적입니다. 어, 이 친구 계속 잡네요. 역시 에이스 견제하네요. 잘 가시고. 자, 열렸을 때 지금 쏙 들어가죠. 그 다음에 왼쪽 담장 갈게요. 왼쪽 담장 크게 넘어갑니다. 성공. 자, 단 열 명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갑자기 긴장되는 가운데 이제 마지막 라운드거든요. 가보자, 가보자. 화이팅 화이팅! 두 게임의 자존심이 모두 걸려있습니다. 어몽어스 그리고 폴가이즈. 꽉 잡으세요. 살금살금. 아, 막, 아, 막판 아니구나. 오케이. 이것도 결국엔 눈치 게임이에요. 살금살금이 아니라 눈치 게임으로 이름을 바꿔야 됩니다. 초반엔 그냥, 그냥 뛰어갈게요. 그냥 돌격해, 그냥 돌격해. 점프! 그치. 어? 어쩌다 보니까 왔네? 이럴 때는 여기가 안, 어.
자, 애들 볼게요. 이제는 눈치 볼게요. 좋았어, 좋았어. 애들아 계속 쭉 가. 용기 있는 자 미끼가 될 것이다. 남은 자리는 여섯 자리밖에 없습니다. 여기서 떨어지면 못 가는 거라고 봐야 되거든요. 빨리 가봐 얘들아. 빨리 가봐, 빨리 가봐. 난 가기 싫어, 난 가기 싫어, 난 가기 싫어. 오케이, 오케이. 꽉 잡아. 안돼, 안돼, 안돼. 밀지마, 밀지마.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얘들아 빨리 해봐. 너희라면 할 수 있을 거야. 난 너희를 믿어. 허! 왔다, 왔다, 여기다. 파! 어! 오! 그 찰나의 순간, 그 순간이 일 등을 좌지우지한다. 땡땡땡땡. 일 대 육. 여기.